안녕하세요. 점술가 지안입니다. 오늘은 운이 막혀 있는 사람, 운이 정체되어 있는 사람의 특징에 대해서 알려드려 볼 건데요. 일단 운은 운반하다, 운전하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어요. 한마디로 운은 돌고 돈다, 운은 움직인다라는 의미겠죠. 물론 사람이 운이 늘 좋을 수는 없지만 항상 운이 막혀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항상 운이 정체가 되어 있는 분들 특징 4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찔리는 분들이 좀 계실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시작만 하고 무언가 이룬 듯이 스스로 만족을 한다는 거예요. 운동이나 다이어트, 공부, 자격증 공부 이런 것처럼 내가 뭔가 시작을 해야겠다 마음을 먹었어요. 근데 그게 항상 마무리가 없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살 빼서 저 옷을 입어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살을 빼기 위해서 닭가슴살을 엄청 주문을 해요. 헬스장도 등록을 해요. 헬스장 한 2, 3일 가고 닭가슴살 2, 3일 정도 먹어요. 그리고 2, 3일 정도 했으니까 좀 오늘 하루쯤은 치팅을 해도 되겠지? 치팅하다가 그 다음날 오늘만 먹자. 또 그 다음날 오늘만 먹자. 결국에는 마무리가 없어요. 마무리가 없으니까 살 빼서 입어야지 했던 저 옷도 입을 일이 없는 거죠. 타로를 아는 분들은 1번 마법사와 21번 세계를 보면 1번 마법사가 하나의 봉을 들고 있고요. 21번 세계는 두 개의 봉을 들고 있어요. 마법사가 가지고 있는 봉은 새로운 시작, 21번 세계 카드에 나오는 봉은 하나는 마무리, 하나는 또 다른 시작을 의미를 하죠. 그래서 1번에서 21번까지 가려면 2번부터 20번까지의 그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1번까지 시작하는 에너지만 가지고 그것을 유지하는 과정, 관리하는 과정까지는 가지 않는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완성된 것이 없다. 마무리가 없다. 그러면서 시작은 했잖아 하면서 이제 위안을 삼기도 하죠. 그래서 이렇게 내가 해야지 하면서 안 하는 것들, 시작만 하고 계속 묵혀두고 있는 것들이 계속 쌓이다 보면 뭔가 이룬 게 하나도 없고, 그러다 보면 이게 또 자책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 거죠. 유지하는 힘이 없고 그 과정을 거치려고 하지 않으면 절대로 운이 완성이 될 수 없고 순환을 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불편한 상황이나 불편한 감정을 회피하는 게 습관이 되어버린 분들이에요. 예를 들어서 연애를 하는데 상대방이 회피형이라면 어떨 것 같아요? 좀 생각만 해도 답답하지 않나요? 상대방이든 내가 회피형이면 그 연애는 감정의 찌꺼기만 남는 연애가 될 거예요. 연애를 하다 보면 다툼이 안 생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사소한 어떤 갈등이 생겼는데 나는 이 갈등을 좀 해결을 해보려고 대화를 시도를 하는데 상대는 계속 미안해 라든지 아니면 애교로 무마를 하려고 하던지, 정말 심한 경우에는 하루 이틀 정도 잠수를 타버린다든지, 이런 식으로 한 사람이 회피를 해버리면 처음에는 그래 하고 넘기면서 괜찮을지도 몰라요. 근데 이게 알게 모르게 감정이 계속 쌓이죠. 그러다 보면 감정의 골이 깊어져서 우리의 이 처음과 같지 않은 관계를 해결하려고 해도 어디서부터 해결을 해야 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리고 상대방이 회피하는 게 습관이 되면 나도 입을 닫아버리게 돼요.
나도 아, 그래 얘기해봤자 저 사람은 또 회피하니까. 얘기해봤자 또 싸움밖에 안 되니까.
이렇게 회피는 에너지 찌꺼기를 만들어내는 행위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운이 막힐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대화가 아니라 통보로 관계를 이어간다. 상대방의 의견을 묻지도 않고 결정을 해버리는 경우가 생각보다 꽤 많아요. 예를 들면 약속을 해놨는데 상대방이 약속 시간을 정할 때도 2시에 어때?
나 오늘 못 만나.
이게 아니라
나 2시에 마치는데 그때 만나자.
이거는 대화나 소통이 아니라 통보를 해버리는 거거든요. 운은 소통을 통해서 움직이는데 통보는 운을 고립시켜 버리는 거랑 완전 똑같아요. 근데 이게 정말 무서운 거는 통보를 하는 자신은 통보를 하고 있는지도 모를 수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 상대방이 나한테 통보를 했어요. 그래서 저는 그게 기분이 좋지 않아서 근데 나한테 의견을 묻지 않고 왜 통보를 해? 이렇게 물어봤는데 상대방은 그게 통보인지도 몰랐어. 나는 정말 그게 잘못된지 몰랐는데 나는 내 의견을 얘기한 건데 이렇게 나와버려요. 그럼 그 상대방은 진짜 그 통보가 통보인지 모르는 거예요. 이게 정말 무서운 거거든요. 자신이 통보하는 화법을 쓴다는 걸 모르는 분들은 타인과의 대화뿐만이 아니라 모든 것에서 다 통보를 하고 있을 수 있어요. 심지어 자기 자신에게도 의견을 묻지 않고 내가 어떤 걸 좋아하는지 내가 어떤 걸 원하는지에 대해서 자기 자신에게 묻지도 않고 통보를 해버리는 거예요. 운 자체가 늘 고립이 되어 있다고 볼 수 있죠. 모든 것에서 다 통보를 하니까요.
내 인생은 원래 이래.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저 사람은 원래 이래. 인생은 원래 이런 거야. 내 팔자가 원래 그래서 그래.
원래라는 단어 안에 갇혀 살게 되는 거예요. 네 번째, 자기 자신에게도 솔직하지 못하다. 척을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괜찮은 척, 성숙한 척, 이해하는 척.
이렇게 척을 하는 거는 대부분 타인의 기대에 맞추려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척을 계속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자기 자신한테도 계속 척을 하게 돼요. 이게 또 쌓이고 쌓이다 보면 어느 순간 나는 누구지? 나는 어떤 사람이지? 이렇게 정체성의 혼란기가 오고 이 시기에 운이 막혀버리는 거예요. 직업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힐러로서의 나와 진짜 내가 다른 사람이라면 언젠가는 정체성의 혼란이 오고요. 유튜버로서의 나와 진짜 내가 너무 갭 차이가 크다면 또 정체성의 혼란이 옵니다. 역할에서도 마찬가지겠죠. 엄마로서 나와 진짜 내가 다르면 혼란이 올 거고, 아내로서의 나와 진짜 내가 다르면 또 거기서 혼란이 올 거예요. 인스타에 보면 인플루언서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정말 사진대로 사는 인플루언서 분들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분들이 훨씬 많아요. 인스타에 올리는 나와 실제 내가 다르니까 혼란을 겪고 있는 분들이 정말 정말 많아요. 지금도 많을 거예요. 이 영상을 보는 분들도 혼란을 겪고 있는 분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이 네 가지에 다 포함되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평소에는 괜찮은데 최근 들어서 뭔가 좀 막혀 있는 기분이 든다. 그러면 지금 이 네 가지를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에 한 가지라도 해당이 된다고 하면 지금 막혀있는 무언가가 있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얼른 해결을 하는 게 좋겠죠. 혼자 해결이 되지 않는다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같이 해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